대전 서구을 출신의 박범계 의원입니다. 고영태 씨,
네.
옆에 있는 차은택 씨를 최순실에게 소개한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고원기획, 모스코스, 코어플랜, 한국 WK, K스포츠, 독일 WK 이라는 회사들이 실질적으로 최순실의 유령회사가 맞습니까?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본인의 조사를 받았죠, 검찰에서.
네.
이 게이트와 관련돼서 많은 진술을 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차은택 씨.
네.
변호인 김종민 변호사입니까?
네, 맞습니다.
신뢰합니까?
네, 신뢰합니다.
공소사실 내용 중에 포레카를 강제로 뺏으려다가 실패로 끝난 일이 있었습니다. 인정하지요?
분명히 공소사실과 조금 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
대체로는 인정하지 않습니까?
사실과 조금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법정에서
KT의 인사와 광고에 개입을 했다 인정하십니까?
네, 부분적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까?
네, 부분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현대차의 광고 인정합니까?
네. 아닙니다. 모르는 일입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공소장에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 공범으로 되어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구체적으로 안종범 경제수석에게 지시를 통해서 또 최순실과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개입을 했습니다. 도대체 대통령과 무슨 관계입니까?
저는 그 플레이그라운드나 그 회사가 실소유주가 최순실 씨입니다. 제가 직접 관여한 부분은 없고 분명히 그 최순실 씨가 추천해달라는 인물에 대해서 저는 최순실 씨에게 추천한 거 외에는 없습니다.
대통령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청와대 경호실의 이영석 차장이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바로 옆에 자리에 앉았습니다. 보안 손님, 대통령의 사생활과 관련해서 청와대 경호실이 보안으로 다뤄야 될 손님 중에 최순실과 함께 차은택 씨를 인정을 했습니다. 청와대 본인의 최초 언론 인터뷰에 의하면 청와대 이 일주일에 두세 번 늦은 시간에 늦은 밤에 들어갔다 나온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런 인터뷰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보안 손님 아닙니까?
아닙니다.
청와대 밤에 들어가 본 적 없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변호사 김종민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비서 옆에 계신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당시 비서실장 공관에 간 적 있죠?
네, 있습니다.
어떻게 가게 됐습니까?
최순실 씨가 가보라고 해서 갔습니다.
무슨 일로 가게 됐습니까?
갔을 때 그 전 문체부 장관 후보였던 그 정 장관 후보가 있었고 김종차 장관이 있었습니다. 가서 그 두, 네네네네.
정성근 장관 후보, 김종차관 옆에 있었고요.
네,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었습니까?
그냥 단순히 인사하고 나오는 자리였습니다.
최순실의 지시와 혹은 관여로 그렇게 연결돼서 간 건 맞지요?
네, 맞습니다.
김기춘 증인, 처음에는 최순실을 전혀 모르고 있다. 그러다가 이번에 차은택을 공관에서 만난 건 인정하지만 대통령이 지시다. 자, 차은택 씨의 얘기는 최순실에 의해서 가게 된 건데 김기춘 증인은 한술 더 떠서 최순실은 관계없고 대통령이 지시해서 간 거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최순실이 대통령보다 더 높아요. 무엇이 진실입니까? 여전히 최순실을 모르십니까?
모릅니다. 차은택 씨를 한 10분간
그럼 옆에 차은택 증인이 지금 위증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그건 무슨 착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차은택 씨에게 직접 연락해서 오라고 해서 만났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차은택이라는 사람을 한번 만나보고 문화융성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의지와 이런 걸 좀 알아서 보고하라 해서 그랬습니다.
예, 됐습니다.
네.
조원동 전 경제수석. 영장이 청구됐다 기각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CJ 이미경 부회장에 대한 직권남용 혐의였습니다. 그 점은 인정을 하시죠?
직권남용이 아니라 강요미수였습니다.
예, 강요미수 인정하시죠?
강요미수와 관련해서
제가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참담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인정하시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과 또 법원 판단 과정에서 소상히 말씀드렸습니다.
포스코에 됐습니다. 포스코의 최명주 옥스퍼드 동기시죠?
제 절친입니다.
맞죠?
제 절친입니다.
네?
동기뿐만 아니라 절친입니다.
절친이죠. 예. 포스코 기술투자 사장입니다.
네.
포스코의 김응규 CEO 승계 프로그램 사장 아시죠?
잘 정확히 모릅니다.
여기 계신 김기춘 비서실장이 조원동 수석을 통해서 권오준 포스코 회장을 세워라 그런 지시 받은 적이 있으시죠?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최명주, 김응규, 포스코의 거래처의 사장인 이수호, 포스코의 임원인 장모, 이 네 사람이 한결같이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김기춘 증인, 권오준 회장 세우는데 관여하셨죠? 마이크가 안 나오면 관여하셨죠? 관여하지 않았다고요?
네.
조원동 수석,
네.
권오준 씨가 포스코 회장 자격으로서 요건을 갖췄다고 생각합니까?
그 당시에 그렇게
요건을 갖췄다고 생각합니까? 어떻습니까?
자격이 충분하지 않다는 말은 들은 적은 있습니다.
자격이 충분하지 않다는 말은 들은 적이 있다. 김기춘 증인.
네.
김기춘 증인은 네티즌에 의해서 법률 미꾸라지라는 판단을 평가를 받습니다. 동의하기 어렵죠?
제가 부덕한 소치라고 생각합니다.
김기춘 증인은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역사와의 전쟁, 이 국정농단의 진실을 은폐하고 엄호하는, 비호하는 진실과의 전쟁, 책임을 지라는 국민에 맞서는 국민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사람입니다. 고해성사를 통해서 이제는 무장해제될 때가 됐습니다. 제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에게 부끄럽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